이번 시간에는요, 정시 모집에 지원을 하기 전에 또는 정시 모집에서 일반적으로 좀 많은 질문들을 하시는 게 있었습니다. 그 질문들에 대한 답변을 하는 형식으로 궁금증을 좀 해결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요, 뭐 이건 질문이라기보다는 우리가 수시하고 정시를 다 지금 염두에 두고 발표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일 텐데요. 보시면은 수시 모집에 붙었어요. 그죠? 수시 모집 합격을 하면 수시 모집으로 꼭 가야 됩니다. 그죠? 등록하고 다니는 게 지금은 어, 의무이니까요. 그렇게 안 하면은 어, 이후에 있는 정시 모집을 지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법적으로 어떻든 간에 수시 모집에 어, 발표되는 십이월 십팔일까지 내용들을 보고 등록하고 다니면 됩니다. 박수 쳐줘야 됩니다. 그죠? 잘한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수능시험을 잘 못 봤어요. 근데 수시 모집에 예비번호를 받았어요. 이거는 수시로 가야 되는데 예비번호를 통해서 아무튼 회전이 되면서 <laughs> 내가 가야 되는데, 예, 수시 모집으로 가야 됩니다. 그죠? 가길 바래야죠. 그래서 어떻든 수시 모집에 합격자 발표 이후 최종 등록까지 보고 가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도 사실은 괜찮아요. 그죠? 자, 정시 모집에 수능을 잘 봤어요. 수능을 잘 봐서 정시 모집에 잘 갈 수 있을 것 같고, 수시 모집에 예비번호를 받았어요. 그죠? 근데 이건 뭐 수시 모집으로 가면 좋겠지만 아마 수시 모집이 아니더라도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뭐 기왕이면 수시보다 정시로 가면은 더 잘 갈 수 있다면 다행입니다. 그죠? 하지만 저는 이 경우에도 수시로 붙으면 수시로 가시는 게 훨씬 더 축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도 괜찮아요. 좋습니다. 근데 수시 모집의 불합격이 거의 확정적인데요. 정시 모집의 수능이 뭐 일반 평소에 봤던 것처럼 일반적인 정도로 잘 나왔어요. 그죠? 그러면 가군, 나군, 다군을 잘 분석을 하셔가지고 수능과 입시 요강과 지원 전략을 잘 짜서, 짜서 전략적인 지원을 필요합니다. 반드시 정시에 내가 목표한 만큼 가야 되니까요. 그죠? 네, 정시로 가야 되는 상황이죠. 근데 수시도 다 보니까 거의 불합격이 확정이 되고요. 정시의 수능도 지금 수능도 잘 성적이 평소보다 잘 안 나와서 정시 모집 지원 가나다군도 녹록치 않아요. 근데 하지만 이런 경우에도 어떻게 돼요? 정시 모집의 지원을 해야 합니다. 왜? 일 년에 한 번 지원할 수 있는 거잖아요. 수능 시험은 봤죠. 만약 목표한 만큼의 성적이 안 나왔잖아요. 내년을 또 준비하신다면 금년에 지금 받으신 성적으로 그 목표 대학에 넣어보세요. 그리고 확인해 보세요. 내 성적으로 얼마나 부족한지, 아니면 이 영역은 성적이 남는지, 그죠? 그걸 확인하셔야 또 긴 시간 준비하는 동안 내가 특정 영역에 아니면 어떤 내용 단원에 더 집중을 해서 점수를 얼만큼 더 올려야 될지 목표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죠? 중요합니다. 지원은 지원이기 때문에 반드시 뚜껑 열어보고 결과를 확인하시고 난 다음에 새로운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혹시 또 가나다군 중에서 학과를 보고 넣었는데 붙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 학과에 또 다닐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시 지원을 반드시 해야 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요. 어, 정시 모집의 추가 합격의 인원이 있는데 요거는 지금 대학별로 정리가 돼 있는데 모집 단위별로 봐야 됩니다. 자, 보시면 고대는 보니까 칠 차 이후도 열네 명이 들어갔어요. 그죠? 성균관대도 보면 오 차에 예, 칠십칠 명이 들어갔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입니다. 그죠? 자, 작년에는 보니까 발표된 게 오 차까지인데 고려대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다섯 명이 더 추가로 들어갔죠. 그리고 나머지 대학들도 보니까 삼 차까지 발표된 대학 들어가는 게 꽤 있습니다. 물론 아마 이후에도 있을 수 있겠죠. 자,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예비 번호를 받아서 추합을 노리는 경우에는 반드시 그 모집 단위가 이천이십일, 이십, 십구 이렇게 적어도 삼 개년 동안에 한 번쯤은 예비 추합으로 합격한 경우가 있는 모집 단위 지원하셔야 됩니다. 중하위권에 있는 학과에 넣었는데 예비 추합으로 절대 안 됩니다. 발생하지 않았던 추합은 여전히 발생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주로 이제 상위권에 있는 학과나 인기 있는 학과나 아마 그럴 텐데 그 모집 단위들을 좀 염두에 두시고 가나다군 중에서 한 곳을 노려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참고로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사회 과목에 선택 과목 간의 유불리가 있다고 제가 일부에서 수능 채점 결과 분석에서 말씀드렸는데요. 보시면은 어, 어디부터 보셔야 되냐면 지금 과목으로 놓고 보면은 일 등 최고점과 일 등급의 구분 점수 차이가 똑같아지는 걸 겁니다. 이거 보시면은 네, 윤리와 사상, 한국지리, 세계지리, 동아시아사, 세계사, 경제, 정치와 법까지일 것 같아요. 대략 이 과목, 어, 이 영역, 이 과목들은 표준 점수 최고점이나 일 등급 컷이 똑같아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일 등급 컷이 원점수로 오십 점 만점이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합격자들을 변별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이 과목에서는 내가 오십 점 만점을 받아도 별로 유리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죠? 근데 하지만 참고로 하실 것은 이게 소수 학생들이 응시한 거잖아요. 하지만 약간의 팁을 드리자면 그래도 응시 인원이 적은 쪽 있죠. 거기에서 일 등급을 받은 학생들이 어, 그나마 조금 유리해지는 경우는 있을 거예요. 있을 거예요. 근데 어쨌거나 이거는 표준 점수가 상대적으로 조금 더 높게 나오는 쪽을 선택해야 되는 게 더 유리한 거죠. 다르게 말씀드리면은 이거 보시면 어, 윤리와 사상은 만점이 아니네요. 한국지리에서부터 지금 그죠? 오십 점 일 등급에 육십오 점이잖아요. 세계지리 육십육 점이잖아요. 그 다음에 동아시아사도 보면은 육십육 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세계사도 육십육 점, 경제도 육십육 점, 정치와 육십삼 점이잖아요. 정치와 법에서는 일 등급을 선택한 육십삼, 어, 최고점이나 일 등급이 육십삼 점이 상대적으로 되게 불리한 거예요. 그죠? 내가 정치와 법을 선택해서 일 등급 최고점을 받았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다른 데 지원할 때 이 사탐의 이 영역으로 얼마만큼 불리한지, 이 과목으로 불리한지를 염두에 두셔야 된다는 겁니다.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한 게 액면 그대로 처음에 나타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잘 해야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요 과목이 아닌 다른 과목을 선택했다면 뭐 더 좋겠지만, 예, 유불리에서. 하지만 내가 선택한 과목이 오히려 표준점수 최고점이 낮다면 상대적으로 불리하다는 점을 좀 염두에 두시고 대학별 실제 환산 점수 계산할 때 참고를 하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과학탐구인데요. 과학탐구는 어, 다른 사회탐구에 비해서 훨씬 더 말씀드렸던 대로 점수가 좀 확보가 됐어요. 그래서 표준점수 최고점과 일 등급의 점수 차이가 좀 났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지구과학 일, 지구과학 이를 선택해서 만점을 받은 경우는 칠십사 점, 칠십칠 점이잖아요. 인원수는 사백칠십삼 명이고 그다음 인원수는 두 명이니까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어쨌거나 이 과목을 봐서 표준 점수가 높은 친구들은 상대적으로 훨씬 더 유리해진다는 겁니다. 다른 영역 중에서도 보면 물리학 일, 생명과학, 그죠? 일, 두 개의 영역도 다른, 아, 두 개 과목도 다른 과목에 비해서는 표준점수 최고점이 유리해지는 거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내가 어떤 과목을 선택했냐에 따라서 유불리를 점검하는 게 실제 대학별 계산식에서도 유리하다고 보고 계산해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어, 유리하다고 보고 계산했는데 왜 유리하지 않지? 라면 물음표를 찍고 다시 확인 작업에 들어가야 된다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요. 어, 국어 영역의 등급별로 보면 이게 그 같은 등급, 아까 이제 언어와 매체, 화법과 작문을 선택한 게 칠 대 삼 정도 응시자 비중이었는데 지금 기관마다 조금 다르긴 한 것 같아요. 저희가 표본으로 본 거는 일 등급자 중에서 언어와 매체 선택자는 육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화법과 작문 선택자는 사십일 퍼센트 정도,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등급은 사십육 점 오, 어, 언어와 매체가 사십육 점 오, 화법과 작문이 오십삼 점 오 이렇게 순차적으로 언어와 매체는 조금 더 비율이 줄어들고 화작문 좀 늘어나는 추세인데요. 자, 그러면은 내가 언어와 매체를 선택했는데 어느 정도 수준에 있는지를 알면은 상대적으로 좀 더 유리해질 수 있다. 물론 이제 표준점수 전체를 놓고 보면 인원수가 똑같이 나옵니다만은 언어와 매체가 얼만큼 유리한지 불리한지를 상대적으로 겨눠볼 수 있는 거죠. 근데 국어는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어, 유불리 자체가 많이 나타나지는 않는 것 같고요. 표준점수 차이도 크게 나타나지 않아서 이게 크게 뭐 선택 과목에 따른 유불리는 별로 없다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다만 언어와 매체를 봐서 최상위권에 특히 일 등급 안에 있는 학생들은 표준 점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상대적으로 언어와 매체 본 친구들이 많잖아요. 거꾸로 보셔야 되는 거죠. 화법과 작문을 선택한 친구들 입장에서 볼 때는 상대적으로 더 불리하다. 나보다 언어와 매체 보아서 성적이 괜찮은 친구들이 더 있다는 점을, 물론 선택 과목에 따른 가산점을 주진 않지만 더 있다는 점을 좀 염두에 두셔야 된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수학에서는 좀 더 살펴봐야 될 게, 지금 보면 어, 수학의 일 등급 있잖아요. 일 등급 받은 학생들 중에서 표준점수 백삼십칠 점 이상이죠. 미적분 선택한 자가 학생들이 삼십오 점 오, 기하가 육 점 칠, 확률과 통계가 칠 점 팔 정도로 예상이 되는데, 이 상황에서는 미적분 선택자가 팔십오 점 오니까 확률과 통계 선택해서 일 등급 받은 학생들이 많지 않단 말입니다. 그럼 내가 수학에서 일 등급을 받았어요. 상당히 유리한 고지를 점령하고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아까 인문계열에 봤던 수학의 반영 비중이 높은 대학 있잖아요. 그 대학에서는 대박입니다. 그죠? 학생 수가 많지 않은 데다가 내가 수학을 확률과 통계를 봐서 일정 정도 성적 확보가 돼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럼 수학의 반영 비중이 높다면 얼마만큼 내가 유리하겠어요? 더 유리한 거죠. 그래서 대학별 환산 점수를 계산해도 내가 훨씬 더 유리해질 수밖에 없다는 걸 좀 염두에 두면 실제 계산 점수가 나왔을 때도 아, 맞구나. 역시 나는 유리하구나. 되는구나. 어, 합격하겠구나. 라고 예측할 수 있는 거죠. 반대로요. 미적분을 선택한 학생들이 다 이과 학생들이잖아요. 이 학생들은 상대적으로 되게 많은 거예요. 상위권에서. 수학 점수가 확보되지 않은 일 등급이면, 그러니까 일 등급에서도 백분위가 많이 높지 않은, 그러니까 상위권의 표준 점수가 높은 표준 점수가 아닌 경우에는 내가 일 등급을 받았더라도 나보다 잘하는 애들이 많기 때문에 의대에 지원하면 상대적으로 유리하지 않아요. 그죠? 왜냐면 똑같은 모집 단위의 상위권 의대를 노리는 상위권 자연계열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더 불리해질 수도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수학에서 일 등급이지만 표준 점수가 높은 표준 점수가 아닌 경우에는 수학 반영 비중이 높은 데를 지원하면 오히려 더 불리해질 수 있다는 점을 좀 염두에 두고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 좀 드리고요. 맨 그 아래표의 오른쪽을 보시면 지난해 대비해서 어 저희가 일부에서 수능 결과 분석할 때도 배치 점수가 자연계열은 높아지고 지난해 대비해서요, 인문계열은 낮아진다고 어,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수학의 등급을 기준으로 봐서 이 정도 등급인 학생들은 물론 다른 국어나 영어나 어, 탐구 영역의 점수도 비교를 해봐야 되겠지만 수학 단일 과목으로 비교를 해보더라도, 영역으로 비교를 해보더라도 대략 내가 받은 등급에서 이 정도 점수 차이가 지난해보다는 높아야만이 유리하다라고 판단해 볼 수 있는 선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원할 때 수학 과목, 내가 수학을 잘했다면 수학 과목으로 좀 판단해 볼 수 있는 점수 차이가 등급별로 어느 정도 난다는 걸 참고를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금년에도 수학의 투 과목을 선택한 학생이, 아, 죄송합니다. 과학탐구의 투 과목을 선택한 학생이 있죠? 과탐 투 있죠? 서울대를 염두에 두셨을 텐데, 지난해하고 똑같이 보니까 전체 단순 합산한 인원으로 보더라도 만 육천 명 정도가 되잖아요. 이 중에서 서울대를 염두에 두거나 또는 뭐 한양대라든지 어, 투 과목에 가산점을 주는 대학에 지원하려고 염두에 두는 친구들은 훨씬 더 유리한 고지에 있어요. 그래서 점수가 크게 빠지지 않는 이상은, 낮아지지 않는 이상은 여전히 특정 과목을 지정했기 때문에 유리해, 유리한 상황이 있어서 대학별 점수 계산을 잘 해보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액면, 국어, 수학, 탐구 영역에 우리가 얘기하는 국수탐 표준 점수 합산에서는 점수가 좀 낮아지더라도 투 과목 선택자들만 고르게 되면 오히려 더 저 실제 환산 점수가 낮아질 수, 낮아도 어, 합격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금 염두에 두시고 어, 제대로 된 실제 저 환산 점수 계산을 통해서 유불리를 점검해보고 합격 가능성을 점검해보자, 이렇게 어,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어, 앞에서도 제가 여러 차례 많이 말씀드렸을 텐데요. 지금 현재 대학별 계산식을 통해서 수능 영역별 반영 비율, 영어 등급 점수, 가산점까지 고려한 환산 점수를 통해서 가능성을 알아보는 게 핵심입니다. 정시 모집에서. 그래서 지금부터 아마 지원 전까지 돌려봤어? 어디에 놓고? 어느 입시기관에 놓고 돌려봤어? 어디에서 돌려봤어? 이런 얘기를 참 많이 하실 거라고요. 오늘도 돌려보고 내일도 돌려보고 아침에도 돌려보고 점심에도 돌려보고 저녁에도 돌려보고, 그죠? 뭔가 달라지는 거 있는가 싶어가지고 특히 모의 지원을 염두에 두고요. 그래서 여러 기관의 점수들을 좀 많이 보시는 게 필요하고요. 상담도 여러 군데 좀 많이 받아서 그 결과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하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물론 최종 선택은 우리 학부모 또는 학생이 하셔야 되겠지만 그 과정들을 통해서 어느 정도까지 아, 이 정도 점수, 상담을 이 정도 받았으면 내가 지원을 판단하기 이전까지의 충분한 정보력을 가지고 판단을 하는지 안 하는지는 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후회 없는 지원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많은 정보들을 일단은 섭렵을 하시고 그 섭렵된 정보를 통해서 여과 장치를 거치든 아니면 분석을 통해서 제대로 된 판단을 하시고 난 다음에 최종 지원을 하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별 환산 점수는 반드시 계산식을 통해서 여러 기관들의 점수들을 다 배치 점수가 환산된 점수를 통해서 내 점수와 함께 환산된 점수끼리 내 점수, 배치 점수를 비교해 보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한 대학의 예시인데요. 이 대학의 어, 영역별로 반영 비율이 다잖아, 다르잖아요. 영역별로 유불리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 어, 특정 영역은 표준 점수, 또 어떤 영역은 변환 표준 점수를 쓰고 영어는 가중치, 등급별 가중치, 에, 등급 환산 점수를 통해서 어, 합산 점수로 가산점을 반영을 하는 등등을 통해서 실제로 대학별 계산 식이 있잖아요. 그죠? 이 식을 통해 가지고 내 점수를 딱 하면 내 점수는 이 점수가 나오는 거죠. 내 점수는 성적표상의 점수가 있으니까 그대로 계산해 보면 됩니다. 자, 문제는 환산 점수가 중요하다고 하는데 대학별로 배치 점수는 어떻게 환산되느냐? 아까 제가 일부에서 중요하다고 얘기했던 점수 대별 영역별 평균 있잖아요. 입시 기관들은 그 점수를 가지고 계산을 할 거라고요. 근데 입시 기관마다 그 점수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여러 입시 기관의 점수들, 또 우리 학교, 또 서울시 진학정보연구원에서 나온, 대기업에서 나온 점수들을 통해 가지고 대학별 환산 점수를 통해서 그 배치 점수와 내 점수를 비교해 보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요. 합격 진단을 보면 불안하냐, 안정이냐, 적정이냐 뭐 이런 기준이 나올 거잖아요. 그 기준은 반드시 물어봐야 됩니다. 어디에다가 입시기관이든 아니면 상담을 받았던 선생님들한테 어, 선생님 점수 차이가 이 정도는 아는데요. 대학별 환산식을 통해서도 이 정도면은 합격률이 어느 정도 돼요? 절반 정도 되나요? 아니면 칠십 되나요? 아니면 삼십 퍼센트 이하 정도로 합격률이 낮은가요? 를 확실하게 물어보시고 심리적으로 그냥 적정하다, 안정하다, 불안하다 이렇게 이제 두루뭉술한 언어적인 표현보다는 가시적으로 보는 것도 필요하지만 수치를 통해서 확실하게 어느 정도인지를 그 가늠을 서로서로 좀 더 정밀하게, 정밀하게 그 기준을 정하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안정이에요. 얼마나 안정인 거예요? 중요하죠. 그래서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합격할 수 있습니다. 불안해요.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합격률밖에 안 됩니다. 정도를 확인하고 최종 지원 선택을 하자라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입시 기관마다 또는 자료를 만드는 기관마다 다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정도를 반드시 수치로 좀 확인을 하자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제 마지막 정리를 좀 해볼게요. 자, 이제 내가 많은 정보들을 가지고 대학 학과를 골라야 돼요. 고르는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게 내 수능 성적 분석하라고 얘기했죠? 그 다음에 대학별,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의 모집 요강 통해서 내가 유리한지 불리한지, 수능, 내 수능 성적도 분석하고, 물론 다른 학생들 수능 성적도 봐야 되겠지만, 그 내가 고른 목표 대학의 요강을 통해서 유리한지 불리한지 판단해야 되겠죠. 마지막은 이 두 개를 가지고 마지막 지원 전략을 짜는 겁니다. 가군, 나군, 다군에 어떤 조합별로 이 대학을 하는 게 중요할까를 다 염두에 두고 가는 게 첫 번째로 고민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금년 기대치 말씀드렸잖아요. 대학이냐 학과냐 등등이 중요하고요. 그 중간에서 가군, 나군, 다군 중에서 전략적인 합격하는 데를 어디다 두는 건지 정말 중요합니다. 나군을 안정으로 두면 가나군에 도전해도 되겠죠. 가군을 안정으로 두면 나다군을 도전해도 되겠죠. 그죠? 그래서 내가 목표를 두고 있는 입시군이 어느 대학 군인데 그 군에서 그 대학 학과에 반드시 붙을 거냐 도전할 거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만약 그 군에 도전하면 다른 한 곳은 어떻게 해요? 또 안정되는 목표 대학은 아니지만 안정되는 다른 대학을 또 찾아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어느 군의 목표를, 목표 대학 학과를 놔둘 거냐를 선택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눈치 지원 하실 거죠. 금년에는 아마 아무도 모르는 지원 배치 점수가 나타날 가능성도 매우 높습니다. 근데 하지만 이런 난세에는요, 가군, 나군, 다군을 다 도전을 하는 건 위험하죠. 다 안정 지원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정답은 아닌 거죠. 그래서 안정, 적정, 도전 지원을 다 분산해서 잘할 수 있는 좀 지혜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눈치 지원을 할 때 하시더라도 한 곳은 반드시 안정 지원을 좀 골라놓고 하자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가나다군을 전략적으로 다 조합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세 개 모두 최초 합격했어요. 그죠? 그리고 나중에 봤더니 내가 일 등이에요. 그 모집 단위에 내가 지원한 학과에서. 그죠? 의미 없는, 없습니다. 그죠? 자, 한 개 최초, 한 개 추가, 한 개 불합격이에요. 늘 말씀드리지만 신의 영역입니다. 그죠? 자, 보세요. 세 개 모두 추가할게요. 신 위에 신이 있어요. 그죠? 신의 할아버지하고 친한 거예요. 이거는 정말. 그죠? 정말 금년에는 이런 상황들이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냥 도전 지원해서 세 개 모두 다 그냥 떨어지게 지원했어요. 의미 없는 지원입니다. 내년에 재도전을 하시더라도 이렇게 하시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한 개 군 정도는 뭐 어느 정도 내 높이가 되는지를 배치 점수를 보고 한번 지원해서 합격을 손에 쥐고 재도전을 판단할 수 있는 이런 것도 좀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중요한 것은 신의 영역하고 좀 가까운 곳을 염두에 두시고, 이게 말씀드려서 제가 이제 신의 영역으로 얘기한 거지, 정밀하게 분석하고 지원 판단을 제대로 하시다 보면은 다 가군 나군 대개 세 개를 분산 지원해서 어느 한 곳 안정, 어느 한 곳 적정, 어느 한 곳 도전 이렇게 지원하실 수 있거든요. 그런 선택을 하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지원을 했으면은 합불 결과도 미리 좀 예측해 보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실제 결과 그렇게 나타나는지 나타나지 않는지. 왜냐하면 예측해보고 나시고 그게 아니면은 앞서서 가나다군 지원을 다시 또 바꿀 필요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예측을 해보고 난 다음에 판단을 하고요. 만약에 가나다군 중에서 예측했을 때 가군에 내가 최종 합격했잖아요. 그럼 거기에 등록할 건지 말 건지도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합격했는데 등록하지 않을 것을 내가 왜 지원하지? 라고 염두에 두시면 다시 또 되돌아가서 가나다군의 조합을 또 선택을 해볼 필요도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요. 어, 지금 뭐 가족뿐만 아니라 상담 받으시고 난 다음에 상담 보시면 대부분 학생과 어, 부모님 두 분, 또 뭐 다른 뭐 가족들 이렇게 해서 서너 분 정도 오시거든요. 오셔가지고 가족 이제 상담도 하시지만 가족끼리 회의도 하시고 좀 기간, 많은 시간 동안 좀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신에 이 과정에서 우리 학생 의견 좀 많이 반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 정시 지원 전략에 관련되는 질문과 답변에 관련되는 얘기를 좀 했는데요. 어, 제가 보기에는 금년 정시 모집이 사실은 수능 성적을 손에 쥐고 우리가 다 아는 게임을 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정말 결과를 예측하기 힘든 깜깜이의 지원을 해야 될 것 같은 상황인 거예요. 근데 하지만 말씀드렸던 대로 우리가 뭔가를 많은 자료들을 손에 쥐고 분석하고 그리고 가나다군을 내가 목표했던 곳 아니면 또 다른 곳을 찾아서 후회 없는 지원을 하게 되면 그 결과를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어, 정말 바뀐 수능에 정시 모집 단위가 늘어나고 뭐 약학을 비롯해 가지고 모집 단위가 다 바뀌고 뭐 이런 상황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합리적인 이성적인 지원을 할 수 있도록 좀 시간을 투자를 해서 많은 공부를 하시고 후회 없는 지원을 하시고 그 결과를 받아들였으면 좋겠고요. 제 마음은 언제나 한결같습니다. 정시 모집에 꼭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